근데 배가 너무 살좀 빼야 돼. 아, 진짜로. 다이어트 해야 된다. 운동해야 된다.
그래, 나야 자연스럽게.
Nice nice.
근데 심판 누가 보고 있어요?
지금 진홍이.
아.
형, 두분 안 보세요?
이제.
아,
준수야, 준수야, 또 해, 또 해.
옆에 한 번, 옆에 한 번. 내려와서 받아줘야지. 임정이 받아줘.
영수 째고. 용모가 뒤에 있다. 은수 형 봐야지.
뭔데 형광색?
전판 몇 대 몇이었어요?
전판 모르겠는데.
동점인가?
아니, 2대 1인가?
동욱이 형 반대 나와.
범이가 몇 골 넣었어?
동욱이 나와야지.
범이 두 골이야? 2대 2인가 본데?
나 한 골. 돈 걸으면 안 되지.
아, 그럼 이긴 거 아니냐? 아, 우리 세 골 넣었나? 전판에?
몰라.
그런 거 안 보고 뭐 하냐, 준수야.
아, 그러니까.
개 빠졌네, 준수. 야, 구사, 뭐야.
안 보면 안 되겠네요.
개꼰대다, 진짜 개꼰대다.
안 보면 언니가 무슨
약간 명률이랑 말투 비슷해. 재수없는데. 아씨.
와.
Nice nice call nice call.
다친다!
좀 위험한데, 오늘?
저 형 너무 헷갈리노.
임정 붙어줘 같이.
우와.
오, 나이스.
저 형 두 손 잘 안 쓰던데, 원래.
정우 살만 빼면 되는데.
준호가 형 어땠는데?
됐다.
오, 다친다, 저거.
저 발 넣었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운동해야 돼.
해결! 야, 저거 뭐냐? <laughs> 재경이 개웃기네.
반대도 써먹어, 반대도!
뛰어 뛰어. 광설 뛰어. 영수 영수.
공 봐, 공.
아, 씨, 안 걸릴 것 같아. 아, 이 최민혁이.
됐다. 영수 가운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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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뒤에 줘. 오.
호호! 졌다, 졌다. <laughs> 결론 졌다.
아, 진짜 너.
슛도 잘했는데 잘 막았네. 정우 잘 막지. 정우는 좀 부드럽기만 하면 되는데.
먼저 해요, 형.
아, 너무 힘들어.
와, 씨발, 못 뛰겠어.
반달.
이판 목숨 걸어야 된다. 그 알수가 안 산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와.
임정씨.
와, 나이스!
인정!
임정씨 몸싸움.
깡패예요!
와.
와! 거의 탱크 수준인데. 아.
그냥 무게를 눌렀는데?
다 했다, 나온다. 나갈게.
개웃기네.
살찌면 좋은 점이네.
저 형한테는 안 되던데.
누구 임정? 임정 뼈도 굵어가지고.
누가 옆구리 팍팍 쳐주던데.
오! 야!
진기야, 음료수 아무거나 하나 꺼내줘.
와!
이야.
와.
와, 윤정 저렇게 침착했다고?
S 뺐는데.
아, 했어. 한번 갑시다. 아, 세다.
아, 흥분했다 지금.
아, 이거
지금 흥분했다.
잘 제꼈는데.
기회라 생각해서 그러지.
뭐 똑같은 거 먹는 거.
아, 바로 줘야지. 뭐하노? 아, 진짜.
쓸데없는 트래핑이었죠.
아.
왼발, 왼발.
와.
아, 윤정 많이. 와, 광재.
동점이야 지금?
얘네 우리 동점 만들려면 존나 많이 나야 된다.
기하게 한 골 넣었어 지금? 좀 전에.
아니 형, 앞두판 연습 경기라니까요.
아닌가?
누구 맘대로.
형들이 해줬어요.
아니, 난 안 해줄 건데.
아, 해줘요.
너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가?
왜요? 아니죠.
내기 걸어놓고 두 판을 해놓고 씨 연습 게임 하려고?
연습 원래 첫 판.
아니, 안 해서 붙었다.
윤정 좀 뜁시다.
야, 윤정 늙었네.
기야, 기야, 기야.
빨리 교체, 교체. 교체.
늙었네, 늙었어 이제.
돌려, 돌려, 돌려. 창비 돌려. 간다, 간다. 창비 더 내려.
어이구.
뭔 바지 이거.
맛있어.
즐겨.
어?
포카리 하나. 주스해.
아무거나 먹어요.
오케이. 야.
야, 카메라 앞에서 와, 진짜 아무렇지 않게. 아, 진짜 멋있다.
하나만 줘.
아, 야, 여기 매점이야.
파워헤드. 달려 나가지 마, 저 한번. 녹는다니까. 고마워.
슛!
상호 나이스.
원범 날려 나가지 마. 바로 녹아.
사이드.
못 패스.
강대 니꺼.
야, 맴돌지 마, 맴돌지 마, 맴돌지 마. 잘 거만 봐, 그냥 맴돌지 마.
야, 저기 최민혁 감독 들어가니까 바뀌었네. 아, 미안.
아, 재경이 왼발이 안 돼. <laughs> 재경이 왼발 안 돼.
동호가 일로 가야지. 이 가운데 있으면 두 명이 다 묶인다. 사이드로 가. 원범이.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광재! 사 벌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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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올려! 올려!
김동욱 내려 일단. 안 되더라도 내려.
때려! 줘!
우와, 최상훈.
와, 사울 슈퍼 세이브했다. 와.
와, 상훈이 얼굴 맞았나? 괜찮나?
아, 동욱, 동욱, 동욱.
잘 찾는데.
우리 팀 전술 존나 좋네. 풀 교체.
계속 교체. 이거 존나 이게 제일 좋은 방법 같은데 진짜.
풀 교체 그냥. 세워 나와.
왜 못 뛰는지 아나? 상대방이 우리 속도를 다 다르기 때문에 적응 못해서 그래. 어느 속도로 맞춰 뛰어야 될지 감을 못 잡기 때문이지.
속도를 다르게. 아, 느렸다 빨랐다.
때려! 때리자!
줘, 줘.
그렇지! 나이스 광재!
잘 찼다, 잘 찼다.
예!
야, 세이로리.
야, 회장님 한 건 했네.
와, 이 땅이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네.
야, 이거 편집 누가 하는데?
잘라래, 이거. 없애래, 광재 없애래.
편집.
편집 안 된다.
아.
광재 없애래.
올린다.
아.
창비.
창빈아 가운데. 혼잔다, 혼잔다.
아야, 급하다.
할 수 있다. 우리 정우.
나이스!
야, 그래, 얘도 웃게 해줘야지.
야, 김범은 세레머니 없나? 세레머니 해야지.
몰라. 아, 저도 이기고 있어요.
몰라, 이제 너가 더 높긴 해야 돼.
누가 지고 있어? 동점 아니야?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
누가?
오, 반석이 갔다.
아, 뭔 소리야.
<laughs> 광재처럼 하고 싶었나 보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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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광재야, 빨리!
우와! 이야!
그냥 버려, 버려. 그렇지. 내려, 내려야지, 뭐한테.
그래, 달려가면 저래 된다고. 달려가면.
수치불.
아니, 그러니까 달려가면 저렇게 된다.
할 수 있다, 기억할 수 있다.
달려가면
오.
조제 여기 미끄럽다.
기억이 허리 아프면 나왔네, 위험하지.
받아줘. 아니, 원범 받아줘.
봐줘, 봐줘.
도망가지 마.
상민이 살짝 굴리던데.
그렇지, 기억이.
심판 못 봤대요.
심판 눈이 안 좋네.
기억이 잘했어. 개방 같아. 반대 우측 뛴다, 우측 뛴다, 우측 뛴다.
야, 움직여야지 나머지.
정원범 들어가줘.
야, 내려. 창비 내려. 창비 내려.
야, 반대도 있고 뛰어, 반대 뛰어줘, 광재.
창비 내려. 창비 내려.
광재 뛰어야지.
와.
야, 정원범, 정원범, 정원범.
야, 최민석 왜 안 뛰어? 빨리 뛰어. 오, 기억이, 와, 기억이 쩐다. 와, 기억이 개쩐다. 와,
저 문제다고 저.
숙취하는 거.
안 속는. 창비! 김밥 뒤에 있다. 김밥 창비! 창비! 김밥! 김밥!
에이.
야, 저 뭔데 방금?
야, 내려와. 나가, 절로 나가, 씨.
감독 하나나.
야, 감독 화났다.
오케이, 오케이.
뭐야, 우리 이제 우리 팀 교체 시간 5분에 한 번씩 하는 거.
5분 아니다.
광재! 아이고.
야, 잡니다.
됐다. 광재 있네.
진규야, 카메라. <laughs> 큰일 났다. 쌓였노.
됐다. 봐서 니 거다 이번에 한번.
슛! 슛!
아이고 아이고.
와.
역습, 역습.
근데 형들이 안 봐준다던데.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2대2 아니야?
예, 저거 나왔어.
야, 진규야. 그런 거는 경기 전에 행위 한 판 연습으로 해야 이래야지. 지고 나니 행위 한 판 연습 게임 해주세요 이래요. 혼나야지. <laughs> 진규 무시하네 형.
나이스. 아, 나이스 커버.
오, 진규! 오, 바로 붙는다, 바로. 오, 진규. 아이스크림 때문에 형을 민다고?
동이 더 들어가.
와! 저거.
와, 아깝다.
그러니까 이게 원종이 잘 먹으면 어려운 거 잘 먹으면서 천천히
한 명 대시, 한 명 대시.
없다. <laughs>
야, 지금 몇 대 몇인데? 야, 너네들 아이스크림 사고 싶냐?
우리가 이겼어.
저희가 이기고 있는데요?
영수 형 조용히 하래.
쌍판이었어 제발.
저희 아니 2대2예요. 족구하지 마.
아, 족구해야 나 족구하러 왔어.
와!
재경이 머리가 크네. <laughs>